윤석열이 정부 되고 나서 제 사이트 방문자 수가 확 줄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라도 좀 재밌는 거 해서 제 사이트도 좀 봐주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일본 만화책인데 조금 일본어로 야하다라는 거를 에로이라고 합니다. 에로이. 그러니까 성적으로 야한 걸 에로이라고 합니다. 에로이. 에로티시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 에로에다가 형용사 이를 붙여서 에로이, 형용사의 어미 이를 붙여서 에로이라고 하는데, 아나타 에로이네 그러면 너 참 변태 같다, 좀 성적으로 야한 얘기만 좋아하고 그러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에로만화입니다. 에로만화. 제가 이걸 산 것 같지는 않고 누가 나한테 줬던 것 같아요. 옛날에. 버릴 기회도 없어서 그냥 버리자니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게 너무 아까워서 버리기 전에 뭐가 있었는지라도 좀 보자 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펼쳤습니다. 그러니까 연애를 랭아이라고 합니다. 랭아이. 근데 여기는 지금 코이라고 썼어요. 코이. 연애라고 쓰고 코이라고, 랭아이라고 읽지 않고 코이라고 썼거든요. 그래서 일본어는 한자를 가지고 이렇게 좀 장난을 많이 칩니다. 그걸 뭐 따로 말하는 용어가 있는데 저는 코토바 아소비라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따로 있는데, 예, 코토바 아소비라는 것은 말장난이죠. 말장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연애라고 쓰고 코이. 이 연자 하나만 읽을 때 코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코이오 스루나라, 그러니까 사랑을 한다면, 사랑을 할 바에는 여기 열자죠. 뜨거울 열자. 아츠크 격할 격자, 하게시크 뜨겁고 격하게. 초체험이죠. 초체험. 하츠타이켄이라고 합니다. 하츠타이켄. 첫 경험을 하츠타이켄이라고 합니다. 하츠케이켄이란, 하츠케이켄, 그냥 첫 경험이라는 말도 쓸 수 있지만 보통 첫 체험이라고 하네요. 하츠케이켄이라고 하지 않고 하츠타이켄이라는 말을 더 자주 쓰나 보네요. 하츠타이켄 나라, 첫 경험이라면 큐아또, 이거는 제가 뭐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단어를 다 알 수 없잖아요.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찾아보는 것도 좋겠지만 뭐 이런 의성어나 의태어 이런 것들은 찾아보지 않고 그냥 대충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안 찾아보겠습니다. 큐앗도 아마도 제가 어감상 사람을 확 끌어안을 때 큐앗 뭐 이렇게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 큐앗도 그 섹스하는 것을 엣지라고 하는데 H라고 쓰고 엣지라고 읽습니다. 엣지니 와락 하면서 확 하면서 엣지니 고인니 고인 강인하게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강인하게라고 하면은 뭐 남자답고 막 용감한 느낌이지만 일본어에서는 고인이라고 하면은 싫어하는데 억지로 완력을 이용해서 그런 뜻입니다. 부정적인 느낌이 더 크죠. 아라시라는 것은 비바람이죠. 비바람. 아라시노 요니 우바와레타이, 뭐 폭풍처럼 비바람처럼 이게 뺏을 탈자인가요? 우바와레루 그러면 뺏겼다는 거거든요. 우바와레타이 뺏기고 싶다. 폭풍처럼 뺏기고 싶다. <laughs> 뭘 뺏기는지 모르겠지만 따였다라 그래야 되나? 뭐 그런 걸 우바와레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체적인 만화의 첫 시작은 이런 건데 뭐 재밌나요 이거? 재밌어요? 보고 계신 분 한 명도 없겠지만 현재 1명 시청 중이시네요. 고맙습니다. 계속 하겠습니다. <laughs> 시청자가 있으니까. 건전한 만화책도 있는데 그냥 오늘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게 나와버렸다고 생각을 하시고. 코코 하이따라 고등학교 코코랑 고교 고등학교 들어가면 소끄, 소끄란 건 즉시 할 때 즉자죠. 사소끄 즉시, 소끄. 카레시 게또, 카레시라는 것은 그 사람인데 카레시니까 그씨 그 사람인데 여기서는 남자친구를 일본어로 카레시라고 합니다. 카레시 이르노 하면은 남자친구 있어 이런 뜻이 됩니다. 카레시 게또, 게또는 영어에서 get이죠. get 갖다 할 때 get, get. 카레시 게또 또 바로 고등학교 들어가면 바로 남자친구 이렇게 잡는 거하고 사귀는 거하고 게또 또 라고 남자친구 사귈 테야 라고 이키곤데타노니, 이키는 숨쉴 식자입니다. 그래서 이키고무 그러면 뭐 의지를 불태웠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뜻입니다. 이키곤데타노니 작정을 하고 있었는데 이마다니 비비또 크루, 이마다니 아직까지도 비비또 크루 아이테니 메구리 아에즈니, 비비또 뭐 이렇게 뭐 딱 적당한 적당한 상대가, 상대, 아이테가 상대입니다. 적당한 상대를, 상대에게 메그리아에지니, 메그리아에르라는 것은 이제 남녀가 우연찮게 만나는 거, 인연이 되는 거, 그걸 메그리아에르라고 하거든요. 이 메구리의 이거는 순자입니다. 순자. 메구르라고 하면은 이렇게 저기 순찰하다 할 때 이렇게 돌면서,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는 것도 어떤 인연이 있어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이렇게 우연치 않게 만나잖아요. 그래서 메구리아에루라고, 메구리아우, 메구리아에루 이렇게 씁니다. 메구리아에지니, 적절한 놈을 만나지도 못하고, 모 니가키다때 노코리 와즈카, 모 이제 뭐 더 이상 니가키다때 이 학기도 노코리 와즈카, 노코리는 남은 것을 노코리라고 하는데 와즈카라는 것은 조금 있는 상태를 와즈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학기도 조금밖에 안 남았다. 다케도 야빠 다쿄와 시타쿠나이. 다케도 하지만 야빠리 야빠 아무래도 역시 난 다쿄와 시타쿠나이 타협은 하고 싶지 않다. 의지를 더 불태우고 말겠다는 거죠. 아코가레와 아츠크 하게시 코이. 아코가레 동경하다 할 때 동자입니다. 아코가레르 하면은 동경하다라는 뜻입니다. 아코가레와 내가 동경하는 것은 아츠크 하게시 뜨겁고 격한 코이 연애다. 아라시노 요니 아까 한 거죠. 이거 아라시노 요니 폭풍우처럼 아라시노 요니 아타시노 쇼조오 나의 처녀를 우바테 쿠레루 히토. 남자라고 쓰면 보통 오토코라고 읽어야 되는데 여긴 남자라고 써놓고 히토라고 읽었습니다. 뭐 이런 게 만화에서 많이 쓰입니다. 이거 뺏을 탈자인 거예요. 탈, 뺏을 탈자. 우바테 쿠레루 나의 처녀성을 뺏어줄 남자. 소요 맞아. 아라시노 요니 맞아. 폭풍우처럼 강렬하게. 아카리 이름이 아카리인가 봐. 아카리 하면서 부르면서 오마에가 호시 너를 갖고 싶어 뭐 그런 거죠. 이치로쿵 남자 중에 대표적인 놈이 이치로라고 하는 게 일랑이라고 써놓고 한일자에다가 산의 랑자 써서 이치로라고 읽는데 그런 이름이 장남 중에 많이 있습니다. 첫째, 다메다요 콘나 토코로데. 그러지 안 돼. 이런 장소에서 교실에서 지금 <laughs> 자식들. 이치로쿵은 가메라고 가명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나? 뭐 코로나고 뭐고 해가지고 일본어 많이 안 썼는데 저도 뭐 그냥 일본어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力強い腕で 힘이 강한 力強い腕で 腕, 腕가 이거죠. 팔, 팔뚝, 腕で押し倒されて押す는 밀다고 倒す는 넘어뜨리다, 넘어질 도잖아요. 그래서 상대에 의해서 자빠뜨려져서 그런 뜻이죠. 押し倒されて. 彼は強引に私の中に 그는 강제로 내 안에 뭐 깜짝 놀란 やば, やば라는 것은 やばい라는 건데 やばい 뭐 망했다, 뭐 좆됐다, 뭐 그럴 때 やば 합니다. 위험해 할 때도 やばい라고 하고. また妄想だけで 또 망상하는 것만으로 妄想だけで濡れてきちゃったよ. 망상하는 것, 망상, 妄想, 망상하는 것만으로도 濡れてきちゃったよ. 젖어버렸어 그런 뜻이죠. 콧물이 났나? 下着汚れちゃう, 속옷, 下着는 속옷이고 汚れちゃう 이거 오염할 때 오자죠. 속옷이 지저분해질 것 같아. 今日のはお気に入りなのに 오늘 것은 お気に入り 즐겨찾기를 お気に入り라고 합니다. 일본어로. 브라우저의 즐겨찾기 기능이죠. 그걸 お気に入り 마음에 드는 것에 넣어 놓는 거거든요. 오늘 것은 お気に入りなのに 마음에 들어 하는 놈인데 뭐냐면 팬티를 얘기하는 거죠. トイレトイレ 뭐야, 화장실 가는 거네요. トイレトイレ 화장실을 トイレ라고 합니다. トイレ. 아까리 누가 부르네. もしかしてトイレ 혹시 화장실이야? 화장실 가는 거야? 요이치, 요이치가 남잔데 여기서 끝내기는 좀 그러네요. 다음 편까지 좀 읽어볼까요?